그만하시죠. 당신의 공격은 데미지가 없답니다.
구독의 힘, 아이템 사용.
한 번 더 맞아봐!
무, 무슨... 아.
퀘스트 완료, 보상, 랜덤 박스, 좋아요가 가득 차면 열립니다.
용케 들어왔네.
이제 내가 너보다 레벨 높을 줄 알았는데.
누군 레벨업 안 하고 있을 줄 알았니?
근데 저 사람은 누구야?
아, 우리 길드 대장이야.
겁나 세 보인다. 근데 왜 레벨이 안 보이지?
레벨이 너무 높으면 레벨 측정기로 측정해야 보여. 이걸로 봐봐.
와, 너무 높아!
자, 그럼 사람들의 레벨을 빼앗을 수 있는 규칙을 통과하는 것으로.
잠깐만요. 그건 너무 비인간적이잖아요.
내 말에 반대하면 다 죽는다고 했을 텐데.
아.
아니, 같은 길드원이잖아!
레어 퀘스트, 길드장 대기, 수락하시겠습니까?
근데 저 사람 너무 강하다고. 아니야, 아까 받은 랜덤 박스를 사용하면 이길 수도 있어. 총? 이거라면 저 사람을 쓰러뜨릴 수도 있겠어. 하지만 이건 사람을 죽일 수도 있잖아.